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잔꼼장어 수육. 몇 년 전에도 이렇게 먹었었는데요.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내장이랑 껍질도 다 먹을 수 있어서 이거는 껍질 있는 거, 이건 껍질 벗긴 거. 그리고 부추도 데쳐왔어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귤에이드. 껍질 벗긴 거 먼저. 껍질째. 뭐야? 먹고 잘라 먹어야겠다.
잘라 먹을 거랑 바꿔왔어요. 네, 있는 거 먼저. 저는 기름장이 제일 좋아요. 짠.
마지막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꼼장어 수육을 먹어보았는데요. 저는 꼼장어를 좋아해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하지만 오늘 제가 먹은 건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. 내장하고 껍질이 그대로 있어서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거든요. 근데 저는 좋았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